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 새 창을 누르시고 저희 일단 시작이랑 정답 예시부터 한번 봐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미지 태그를 해볼 건데 이미지 태그 별거 없어요. <clears throat> 자, 결과 미리 보기 그냥 이렇게 나오면 돼요. 이게 지금 글씨가 아니고 이미지입니다. 얘가 어디 있냐면 구글 여기가 아니에요. 얘는 이미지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미지가 아니고 <clears throat> 자, 이 바로 가기가 아니라 구글닷컴에 들어가 보면 구글닷컴에 지메일로 들어갔네. 구글닷컴에 그냥 들어가면 <clears throat> 이게 나오거든요. 얘가 지금 이미지입니다. 그럼 얘를 이미지 주소 복사를 클릭하게 되면 얘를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미지 태그는 자, 그럼 BR 기억나시나요? BR? 네, 맞아요. 이거 BR의 특징이 뭐였죠, 여러분? 다른 element와 다른 두드러지는 특징이 하나 있어요. 맞아요. 닫는 태그가 없죠. 그것처럼 BR은 이제 제가 self closed tag라고 했죠. 그냥 혼자 혼자 사는 애예요. 그것처럼 이미지도 여러분 이건 한번 따라서 쳐보세요. 별거 없으니까 이미지 img라고 친 다음에 <clears throat> 탭을 누르게 되면 자, 이게 끝입니다. 그냥 이게 이미지 태그의 전신이에요. 자, src <clears throat> src에 이제 이렇게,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가 이미지를 이미지 주소 복사, 이게 다 모든 사이트에서 되는 건 아니고 크롬에서만 돼요. 크롬에서만. 그러니까 저희가 쓰는 이 브라우저 있죠. 뭐 제가 이제 뭐 네이버 웨일 같은 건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아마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나 엣지 같은 거는 안 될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이미지 주소 복사를 누르면 이제 주소가 나와요. 걔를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src 부분에 이렇게 이미지로 src를 채워주게 되면 얘가 이미지가 딱 생깁니다. 그리고 이 alt는 뭐냐면 이거 마우스 올리면 나오는 속성인데 뭐 구글 이미지라고 한번 해볼까요? 구글 로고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마우스를 올리면 안 나오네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이 이미지 설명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미지 설명. 근데 뭐 이건 필수는 아니에요. 이거 이제 웹 접근성이 좀 힘드신 분들, 예를 들면 뭔가 좀 눈이 좀 안 보인다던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자세하게 적는 사람도 있고, 저도 이제 간단하게 뭐 적어뒀습니다. 뭐 로고라던가 프로필이라던가 이 정도만 적으시면 돼요. 여기 로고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웹 접근성을 위한 그런 겁니다. 여기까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봤습니다.